안녕하세요. 스낵무비입니다. 오늘은 절찬 상영 중인 병맛 히어로 영화 데드풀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. 데드풀 이 편은 과연 볼만한 영화일까요? 데드풀 일 편을 복습해보면 데드풀이 불치병에 걸려서 인체 실험 대상으로 지원했는데요. 얼굴이 망가지는 대신 신체가 재생하는 슈퍼파워를 가지게 되었고 여자친구랑도 재회하면서 해피엔딩을 맺었죠. 이천십육 년 개봉한 데드풀 일 편은 당시 할리우드 수많은 히어로 영화가 군림하고 있지만 오천팔백만 달러에 불과한 저예산 슈퍼 히어로 영화로서 글로벌 칠억 팔천 달러의 수익을 기록했습니다. 제작자 겸 주연인 라이언 레이놀즈는 혹평망작만 찍는 배우에서 라이징 톱스타로 역전하게 되었습니다. 일 편이 성공으로 더 많은 자금과 리소스로 투여해 속편 제작을 마치고 이 년 만에 내놓은 작품입니다. 데드풀 이 편은 볼만한가요? 영화관에서 관람한 사람은 아마 영화 두 시간 동안 하하 웃으면서 즐거운 시간을 보냈을 것이라고 생각됩니다. 하지만 진작 영화관에서 나오면 영화에서 특별히 감동받았거나 인상 깊은 장면은 많이 기억나지 않을 수 있습니다. 영화를 보는 중 항상 데드풀이 옆에서 수다를 떨고 있기 때문이겠죠.
Deadpool two is a family film.
데드풀 예고편 영상에서 데드풀이 가족영화라고 말한 것처럼 이 편에서는 가족의 책임, 문제 소년 보호하고 교육하는 책임, 그리고 기상천외 팀을 이끄는 책임 등 여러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. 장난꾸러기 데드풀에게는 어쩌면 부담이 되는 영화지 않을까 생각되네요. 하지만 전반적으로 기존 히어로 영화와 달리 더티 토킹을 하는 말썽꾸러기 데드풀의 병맛 모습을 기분 좋게 보면서 즐길 수 있는 영화라고 생각되네요.
Domino, I'm lucky.
Luck isn't a superpower.
And certainly not very cinematic.
데드풀이라면 당연히 떡밥을 놓칠 수 없기에 데드풀에서 일부 흥미진진한 떡밥 정리해보았는데요.
Ooh, your bullets. They're really fast.
일 번 데드풀과 케이블이 대결할 때 데드풀이 칼로 총알을 베는 화면이 있지만 일부 총알은 몸에 맞았습니다. 이 장면은 울버린 영화에서 데드풀이 칼로 총알 막는 장면을 조롱한 것이라고 생각됩니다. 이 번 데드풀이 문제 소년을 설득할 때 평생 영웅이 되는 순간은 네다섯 번밖에 안 된다고 했는데 이것은 일 편의 철맨이 데드풀에게 한 말입니다.
I'm sorry?
삼 번 영화에서 데드풀이 라이언 레이놀즈의 망작들을 비꼬는 장면이 있었는데 이 흑 역사를 알고 보면 더 재미있을 것입니다. 사 번 철맨이 문제 소년을 안정시킬 때 자기를 따라오라고 했는데 데드풀은 바로 철맨이 로보캅의 대사를 훔쳤다고 합니다. 데드풀은 일 편에서도 로보캅의 대사를 훔친 적이 있습니다.
Dead or alive, you're coming with me.
Dead or alive, you are coming with me.
오 번 데드풀이 자기를 희생할 때 나온 음악이 애니의 투모로우인데 이것은 라이언 레이놀즈가 복면가왕에 나왔을 때 부른 노래입니다. 육 번 마지막에 데드풀은 시간 여행으로 과거로 가서 흑역사인 울버린에서 나오는 데드풀을 죽였고 그린 랜턴 대본을 읽고 있는 라이언 레이놀즈도 죽이는 웃긴 장면이 있습니다. 칠 번 영화 시작에 카나다 가수인 셀린 디온이 노래를 부르는데 셀린 디온이 데드풀을 스파이더맨으로 착각한 웃긴 장면이 있습니다.
So beat it, Spider-Man.
이상입니다. 재미있게 시청하셨다면 구독, 좋아요, 공유 부탁드립니다.